내 주님은 살아계셔 날 지켜주시니 그 큰 사랑 인하여서 나 자유 얻었네. 해보겠습니다. 시작. 내 주님은 살아계셔 날 지켜주시니 그 큰 사랑 인하여서 나 자유 얻었네. 약박으로 시작되고 3박자예요. 3박자 음악은 4박자 음악이나 2박자 음악보다도 감정적인 박자예요. 거기에다가 못 갖춘 마디까지 있어요. 못 갖춘 마디라는 것은 그 약박이 내적인 것을 가지고 강박을 가는 거예요. 악보 그만 보시고 저를 보십시오. 그러니까 내 곧바로 강박처럼 노래하는 것이 아니고 내 주님은 약박이죠. 또 살아계셔 날 지켜주시니 그 큰 사랑 인하여서 나 자유 얻었네. 내적인 것으로 라인을 가지고 가보세요. 주께 향해서 이 얘기하는 거예요. 내 주님은 살아계셔서 날 지켜주십니다. 그 큰 사랑으로 인해서 나는 자유함을 얻고 살고 있습니다. 그 고백을 해보시라는 거죠. 시작. 내 둘, 그 그러니까 이 못 갖춘 마디 4분의 3박자에 제가 이제 금방도 둘 하고 아이고 깜짝이야 그러고 너무 길지 않게 하고 넘어갔잖아요. 자꾸 그렇게 하게 돼요. 4분의 3박자에 못 갖춘 마디가 되는 것이. 그러니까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두 박자 그 넘어가야 되는 놀라워 막 길게 하고 싶어지고 그렇게 하잖아요. 그런 느낌인 것이에요. 그러니까 마냥 그렇게 하려고 하지 마시라는 거죠. 날 지켜주시니 그 큰 신 막 박자 막 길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, 그리고 내 주님 음의 그 음표의 음정이 깊어요. 그래서 노래하기가 약간은 어렵죠. 그러니까 내 주님은 할 때 음정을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내 주님은 이렇게 생각하세요. 악보 보지 마시고. 그러니까 내 주님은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. 내 주님은 이러지 마시고 해봅니다. 시작. 내 주님은. 그렇죠. 둘. 하나, 둘. 위로. 네. 그리고 아멘 돌아가야죠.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앞에 우리가 공부했을 때 아멘은 두 박자짜리니까 두 개지만 여기는 3박자니까 내적인 부분이 있다는 거죠. 서정적인 거. 그러니까 아멘, 아멘 이거는 또 아니잖아요. 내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.